아, 네. 2번이고요. 저는 예전부터 안대 마니아였는데 그때부터 이제 국내에 있는 다양한 재료로 만든 팥, 뭐 아마씨, 다양한 곡식들의 그 안대를 사용을 해봤어요. 그리고 이웃나라에 일본에 갔을 때마다 항상 안대를 사가지고 와서 정말 다양한 안대를 경험을 해봤는데요. 그때 이제 쭉 그렇게 이용을 하다가 TV를 어느 날 보니까 의사 선생님께서 현미가 그 찜질팩을 만들어서 하면 좋다. 효능을 쫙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그러면 집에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찾아보니까 찹쌀현미가 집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현미라는 단어가 같이 들어가다 보니까 제가 한번 요거 만들어보자 싶어서 만들어가 직접 사용을 해보니 처음에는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데 물을 내가 분무기로 뿌리지 않아도 눈이 촉촉해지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더 오랫동안 따뜻한 느낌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시중에 다시 나가서 일반 현미를 사서 다시 한번 안대를 만들어 봤는데 그때 들었던 생각은 그냥 현미는 습한 그 기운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따뜻함이 오래가지 않고 촉촉한 느낌이 없었어요. 그래서 찹쌀현미가 되게 좋겠네 싶어서 찾아보니까 찹쌀현미 그 기능이 자연적으로 습을 먹었다 품었다라고 하면서 계속 오래, 예, 이렇게 유지를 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뭐 별 차이는 없는데 이 아이가 그렇게 습을 자연스럽게 먹었다가 뱉었다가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때 좋다라는 걸 처음 느꼈었고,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쭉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또 하나 의심이 들었던 게, 그러면 일반 찹쌀현미가 아닌 유기농을 사용하면 어떨까 싶어서 저희가 직접 밥을 지어서 먹을 수 있는 그 유기농 찹쌀현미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